혹시 신내림 받아야 된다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귀신이 보인다거나 꿈을 많이 꾼다거나 내가 몸이 아프다고 해서 무조건 신내림을 받아야 되는 건 아닙니다. 신가물이다 또는 내림을 받아야 된다는 말을 들어보신 분들을 보면 저처럼 꼭 내림을 받아서 제자길을 가셔야 되는 분들도 있고 반대로 일반인으로 살 수 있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신내림 받아야 되는 사람의 특징은 인간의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있습니다. 나무에 뿌리가 있는 것처럼 사람의 사주에도 뿌리가 있거든요. 사주의 뿌리가 일반인이면 일반인으로 살아야 되는 사람인 거고요. 저처럼 사주의 뿌리가 제자라면 내림을 받고 제자길을 가셔야 되는 분인 겁니다. 신내림 받아야 된다는 말 들었다고 해서 너무 겁을 먹거나 섣불리 신테스트를 받는다거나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신테스트를 받지 않아도 상담을 할 때 사주를 보면 충분히 그 사람이 제자인지 아닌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꼭 내림을 받아야 되는 사람이라면 왜 내가 내림을 받아서 제자길을 가야 하는지 그 이유와 원인에 대해서 명확하게 설명해 줄 수 있는 선생님을 찾으셔서 내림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